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의 수요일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날이기도 하고요. 가롯 사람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날이기도 하지요. 죽을 때를 아신 예수님, 그리고 제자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아신 예수님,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그 길을 피하실 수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피하지 않으셨어요. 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았기 때문이지요. 고난주간을 보내며 우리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그것을 알 수 있도록 언제나 곁에서 함께 하시며 지키고 돌보아 주시는 성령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켜갈 뿐만 아니라 우리를 믿고 맡겨주신 일에 열심을 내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 보면요, 다윗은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요, 다윗이 죽을 때가 된 것을 알아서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들려주는 마지막 이야기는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서 해야 될 일들에 대한 것들이죠. 다윗은 솔로몬에게 왕권을 든든하게 지켜갈 수 있도록 조언을 해줍니다. 그 조언에는요, 솔로몬이 정치적으로 해야 될 일이 담겨 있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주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전과는 좀 방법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 예전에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돈으로서 많은 것들을 좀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좀 달라졌지요. 그냥 돈으로 그렇게 도와주기보다는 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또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러니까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좀 먼저 열어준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이 방법이 달라졌지만 부모가 자녀에 대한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았죠. 그건 어떤 거냐면 자신이 실수했던 것들은 자녀들이 실수하지 않았기를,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고요. 그리고 이왕 시작하는 거 어느 정도 기초를 좀 다져줘서 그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려는 그런 마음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윗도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민족의 왕이 된 솔로몬이 자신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왕의 자리를 잘 지켰으면 하는 바람으로 솔로몬에게 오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 절에 보면요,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 넌 굳세고 장부다워, 장부다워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곧 죽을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삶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직 하고 싶은 일들이 많아서 억울해할까요? 아니면 그동안 고생했으니 이제 좀 모든 걸 내려놓고 편히 쉬자라고 그렇게 생각할까요? 사람에 따라서 그 크기는 분명히 다르겠지만 아쉬움도 또 후련함도 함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는 남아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요. 저희 어머니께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기 딱 일주일 전에 저희 큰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두 장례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말 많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희 큰아버지의 장례는 아쉬움의 눈물이 끊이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살아계실 때 해드리지 못한 것들에 대한 아쉬움, 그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서 큰어머니가 굉장히 아쉬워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 장례도 뭐 아쉬움의 눈물이 없지는 않았죠. 그런데 그 아쉬움보다도 나중에 우리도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나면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기대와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쉬움보다는 기대와 소망이 더 컸던 겁니다. 죽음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죽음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아쉬움이 더 클 수도 있고요. 반대로 기대가 더 클 수도 있지요. 특히나 죽을 때를 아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럴 것 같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죽을 때를 알고 솔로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사실은 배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본보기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준비는 되어 있었지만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그 삶에서 벗어나서 자신에게 닥쳐있는 그 상황을 어떻게든 자기의 힘으로 벗어나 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앞섰던 거지요. 그에 비해서 다윗은요, 사울이 잘못한 것을 바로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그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사울보다는 더 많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자신도 실수를 하긴 했지요.
그러한 다윗은 자신이 죽을 때가 다가오는 것을 알고 솔로몬에게 왕의 자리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는 첫 이야기는요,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죽을 때를 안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했던 말과 같은 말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칠 절 뒷부분부터 팔 절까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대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시오. 그대는 주님께서 그대의 조상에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땅으로 이 백성과 함께 가서 그들이 그 땅을 유산으로 얻게 하시오. 주님께서 친히 그대 앞에서 가시며 그대와 함께 계시며 그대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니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시오. 모세와 여호수아가 받은 달란트가 달랐어요. 모세는 앞에서 이끌어가는 지도자였고 여호수아는 앞에 나가서 싸우는 장수였던 거지요. 그러니까 달란트도 달랐고 해야 될 일도 분명히 달랐습니다. 주님과 직접 만나서 대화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모세가 이제 자신의 할 일이 다 끝난 것을 알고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해야 될 일들을 알려주었던 거죠. 그것은 바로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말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니까 주어진 일에 열심을 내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다윗과 솔로몬도 마찬가지. 뭐 모세와 여호수아의 이야기로 이렇게 나누어 보자면 다윗은 어때요? 전쟁에 나와서 싸우던 장수, 그러니까 무과였고, 솔로몬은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러한 왕은 아니었고요. 지혜를 가진 왕이었죠. 물론 나중에 지혜를 이제 구해서 얻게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솔로몬은 문과였던 겁니다. 자신과 다른 솔로몬에게 다윗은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대장부답게 주님을 믿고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다윗이 떠나고 나면 솔로몬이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일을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열왕기상 이 절, 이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요. 그리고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길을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율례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또한 주님께서 전에 나에게 네 자손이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룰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요, 대장부답게 하라는 그 말이라 그래서 마음을 단단히 먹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세상적인 경험과 지식으로 무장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죠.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잘 지키시오. 그러면 당신들이 살아서 번성할 것이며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주님이 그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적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어 가실 때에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인 거죠. 다윗은 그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키라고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광야에서 지내는 동안 주님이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을, 그리고 그 광야에서의 생활이 주님을 믿고 따르는 훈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언제나 어디서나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 살아계신 주님을 알고 믿고 따를 때에 주님이 지키고 돌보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했던 거지요. 다윗은 솔로몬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는 말은요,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따르라는 겁니다. 그것의 바탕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민족의 왕이긴 하지만 진정한 왕은 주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주님을 믿고 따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것은요, 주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우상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거고요. 받은 것 누릴 뿐만 아니라 그것을 나눔에 베풀며 살아가는 그 삶인 거예요. 더불어 살아가는 거지요. 그 주님의 말씀을 따르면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서 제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요, 겉만 그런 척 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이는 것을 뜻하지요. 모든 것을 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주님을 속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가 있어요. 말과 행동으로 연기할 수 있어요. 안 그런 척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 앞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그 일은요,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이루어 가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주님의 집을 지어드리려고 할 때 주님은 예언자 나단을 통해서 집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대신에 다윗의 집안을 그 나라와 왕위를 영원토록 든든하게 지켜주시겠다라고 오히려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그것은요, 혈통을 통한 인간적인 또 세상적인 그러한 나라, 그런 왕위가 아니죠. 이 세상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어요. 죽음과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셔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구원의 은혜는 이미 이루어졌지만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어야지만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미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주님을 만났어요. 자신의 잘못을 어떻게든 감추려고 했지만 오히려 주님은 그것을 드러내게 하셨지요. 자신의 입으로 시인하게 하셨고 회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에게 주님을 알고 믿고 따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어떤 유산과 비교할 수 없이 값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집을 지어드리려고 할 때 주님은 다윗 때는 아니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 때에 아들을 통해서 그 집을 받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다윗은 솔로몬이 주님의 집을 지어드릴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놨어요. 자기 때 하고 싶었지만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못했고, 솔로몬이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 그 솔로몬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해뒀어요. 그 많은 유산을 다 준비해줬죠. 그것과 더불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힘 있는 나라를, 그 힘 있는 나라의 왕위를 물려준 거예요. 정말 좋은 것들을 준 거지요. 그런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값진 것을 다윗은 솔로몬에게 먼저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에 대한 믿음이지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앞부분에 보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쳐 주신 게 뭐였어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던 그 말씀들, 그 안에 담겨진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보여주신 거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 말뿐만이 아니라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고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지요. 게다가 알아서 그 일을 하라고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언제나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뒷부분에 보면요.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언제나 곁에서 지키고 돌봐주신다라고, 언제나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을 할 때 잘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기도 하고요. 힘들고 지칠 때는 오셔가지고 격려해 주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아무런 말 없이 안아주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힘에 부쳐서 못할 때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믿고 맡겨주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시지요. 이것은 믿을 때에 우리가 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경험하기도 했고요. 이미 그 조상들로부터 체험했던 것들, 그 믿음의 고백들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이것만은 먼저 꼭 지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솔로몬은 다윗의 그 마음을 알아서 자신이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고 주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고요. 주님은 솔로몬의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셔서 솔로몬에게 그 지혜를 주셨습니다. 물론 그 지혜가 끝까지 갔으면 좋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것, 맡겨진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힘써야 하는 그 까닭이 솔로몬의 모습, 또 뭐 다윗도 마찬가지고요. 성경에 나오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더 나눌 텐데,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지켜가는 것도 중요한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이 값진 것을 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과 제자로 살아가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